네, 이번 유형은 이제 대소관계의 유형이 되겠습니다. 즉 대소관계란 이제 결국은 두 값을 비교하자라는 얘기가 되겠죠. 그런데 우리는 결국 이 유형은 거듭제곱근의 대소 비교를 하는 유형인데요. 그 전에 일단은 간단하게 대소 비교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볼게요. 자, 무슨 얘기냐면 기본적으로 크게 세 가지를 이용해서 대소관계를 비교해요. 예를 들어 <clears throat> 이런 거죠. 두 개의 대소 비교를 해볼 때는 빼봅니다. 그래서 그 뺀 게 연산이 가능했을 때 두 개 뺀 게 영보다 크면 당연히 누가 크다? A가 크겠다. 아, 대소관계를 비교할 때 첫 번째 뭐 해봐라? 빼봐라. 두 번째는 뭐냐면 이런 겁니다. 자, 어, 두 양수 에이비에 대하여 두 개의 같은 거듭제곱끼리 비교했더니 앞에 게 크다면 우리는 얘가 둘 다 에이비가 양수인데 똑같은 거듭제곱이 있으면 당연히 뭐 한쪽이 크다? 요쪽이 크다. 즉 A 쪽이 크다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근데 보세요. 여기가 표시가 왔다 갔다가 되는 거죠. 우리 왔다 갔다를 일명 필요 충분 조건으로서 마찬가지 A가 B보다 크다면 똑같은 거듭제곱을 해도 얘가 크다라는 거예요. 됐어요? 요 성질도 되게 중요합니다. 또 두 양수 에이비에 대하여 두 개를 나눴더니 일보다 크면 둘 다 양수예요. 뭐가 크다? A가 크다. 거꾸로 A가 B보다 크면 양변을 B로 나눠도 일보다 크다. 아, 기본적으로 대소관계는 이 세 가지 성질을 이용해서 할 건데요. 우리는 그 중에서 이제 그래도 거듭제곱근에서 이제 가장 많이 쓰는 건 실제로 이 번 성질이 좀 돼요. 이게 무슨 얘기냐면 보세요. 간단하게 선생님이 자, 루트 이와 <clears throat> 세제곱근 삼, 삼하고 네제곱근 사를 대소 비교를 해볼게요. 됐죠? 그러면 우리는 실제로 이 거듭제곱근 자체를 대소 비교하라 그러면 생각보다 어렵다라는 얘기입니다. 왜요? 이 값이 정확하게 거듭제곱근이 얼마인지 모르니까 예를 들어 루트 이만 하더라도 x제곱이 이가 되는 x인데 이 x는 실제로 뭐 어떤 외운 학생들은 어 뭐 이걸 일 점 사일사라고도 알 수 있지만 그 어림값을 모르는 학생들은 이 값이 정확히 얼마인지 모르니까 이 값들의 서로 대소 비교가 안 된다고요. 그러면 우리가 이제 대소 비교를 어떻게 이용할 거냐면 보세요. 일단은 얘를 전부 다 지수의 확장으로 고쳐두면 얘가 이의 이분의 일 승, 삼의 삼분의 일 승, 사의 사분의 일 승이 되죠. 그러면 우리가 이 두 번째 성질에 의해서 대소 비교할 때는 똑같은 거듭제곱을 해도 그 대소 비교는 변하지 않으니까 우리는 얘의 거듭제곱근을 없애기 위한 분모를 다 없애겠다. 즉 똑같은 거듭제곱하겠다고. 왜? 우리 거듭제곱을 하면 그 값을 계산할 수가 있으니까. 그러면 우리는 이 이, 삼, 사를 전부 다 없애기 위해서 전부 다 몇 승을 한다? 십이 승, 십이 거듭제곱을 한다는 거죠. 오, 그러면 얘가 이의 육 승이 되는 거고 얘가 삼의 사 승이 되는 거고 얘가 사의 삼 승이 되네.
그러면 대소 비교가 가능해집니다. 누가 가장 커요? 이의 육 승이 가장 크죠. 그래서 얘가 가장 큰 일 번. 그 다음에 삼의 사 승 팔십일. 얘 육십사니까 얘가 이 번. 얘가 삼 번이다. 아, 이런 식으로 우리가 대소 비교를 할 수가 있다는 거죠. 됐어요? 어, 그래서 이제 가장 실제로 많이 쓰이는 것은 요렇게가 좀 많이 나오고요. 맞죠? 그 다음에는 뭐 적절하게 이제 두 개를 뺀 거 이제 나눈 거를 통해서도 이제 구하는 문제들이 이제 나옵니다. 아셨죠? 그래서 요 대소 비교, 거듭제곱근의 대소 비교는 실제로 동시에 똑같은 거듭제곱을 해서 이제 비교하는 방법을 통해서 우리가 나머지 유형도 좀 풀어보겠습니다. 그러면 예시 문제를 좀 같이 한번 볼게요. 자, 예시 문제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. 자, 이런 문제가 나왔네요. 자, 이천십사 년 구월 학평 A형 십 번이 돼요. 자, 세 수를 대소 비교합니다. 자, A는 이의 루트 삼 승, B는 세제곱근 팔십일, C는 네제곱근 이백오십육의 대소관계로 옳은 것을 골라라. 그럼 일단은 좀 간단하게 표현, 즉 우리가 지수로 좀 바꿔주면은 A는 그대로 이의 루트 삼 승이 되겠고요. 자, B는 얘가 삼의 네 제곱이 되겠죠. 그러니까 얘가 삼의 삼분의 사 승이 되겠고요. 그리고 얘는 C는 얘가 우리 이로 갈까요? 이에 몇 승이 되죠? 팔 승이 되는 거예요. 그럼 얘가 이에 사분의 팔 승이 되겠다. 그러면 있잖아요. 얘가 얼마가 되는 거예요? 이의 제곱이 되겠네요. 그러니까 실제로 사가 되겠네요. 그래서 이제 대소 비교를 해야 되는데요. 여기서 딱 포인트는 뭐예요? 루트 삼이죠. 루트 삼의 거듭 제곱은 우리가 얼마인지를 모른다라는 겁니다. 그러면 어떻게 하겠냐? 보세요. 얘랑 얘 보이시나요? 음, 밑이 똑같죠? 됐죠? 그래서 양수고요. 그러면 어? 얘랑 얘를 비교하는 겁니다. 그런데 지금 보면은 뭐예요? 루트 삼하고 이랑 누가 더 커요? 이가 더 크죠. 보이시죠? 아, 뭐라고요? 얘가 더 크잖아요. 그러면 당연히 똑같은 수의 큰 거듭제곱을 한 게 큰 게 되니까 우리가 일단은 A와 C가 비교가 되네요. 이렇게 되겠다. 이런 식으로. 됐죠? 아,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일단 두 수를 좀 비교할 거고요. 그 다음에 얘는 이제 어떻게 비교할 거냐면, 자, 이제 두 개를 한번 비교해 볼까요? 두 개를 비교하자. 그럼 얘는 얼마인지 모릅니다. 그래서 우리는 양변에 똑같이 이 세제곱근을 없앨 수 있는 삼승을 해주는 거예요. 삼승.
됐죠? 그러면 요게 지워지면서 삼의 사승 팔십일이 되네요. 그리고 얘는 원래가 사가 되니까 사의 세제곱은 육십사가 된다고요. 어? 그랬더니 얘가 더 크죠. 뭐예요? 똑같은 거듭제곱해서 크면은 얘가 더 크다. 그러니까 얘는 이제 b가 더 큰 거네요. 아, 이렇게 되겠다. 됐죠? 어, 그래서 우리가 결국 이제 대소 비교를 해봤습니다. 첫 번째는 A와 C를 먼저 비교해서 밑이 똑같으니까. 그 다음에는 마찬가지 거듭제곱근에 대해서 대소 비교를 못하니까 똑같은 거듭제곱을 통해서 대소 비교를 했더라. 됐죠? 그래서 이러한 이제 성질을 써서 대소 비교하는 문제들이 나옵니다. 아셨죠? 그래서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일 번, 이 번, 삼 번의 성질을 적절하게, 그래서 이 번 성질을 이제 가장 많이 쓰이니까 그 성질을 이용해서 각각의 거듭제곱근의 대소 비교하는 문제들을 이제 잘 풀어보면 이제 좋을 것 같습니다.